에, 어떤 분이 토요일 날 어, 자기 집에다가 학생들을 불렀어요. 그럼 이제 뭐 파티도 하고 식사도 같이 하고 막 이러시고요. 또 이제 뭐, 오, 뭐 심지어는 어, 같이 포럼도 하고 이렇게. 그 오, 매주? 근데 자기 밥만요. 한 100명 넘어 모였어요 100그 아이들이 거기서 이제 힘을 얻어 가지고 학교에 돌아가서 또 하는 거에요 그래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전도 제자이기 때문에 어, 좀 다른 각도로 이걸 해볼 필요 있다 이걸 해볼 필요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이거 해볼 필요 있다니 굉장히 중요한 사회이 될 겁니다. 물론 외국에서 학생들 모아가지고 막 고생하고 기도하고 걔들 밥도 해주고 이런 미션홈도 있습니다. 예, 부모님들은 뭐 소중한지 물론 알겠습니다만은, 아이들은 밖에 나가면 사실 언제 무너질지 모릅니다. 그런데 미션홈이 있다는 게 아주 중요하죠. 그럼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 그런 미션홈도 있어야 되지만은, 여러분이 시간을 만들어가자 해야 될 미션놈이 필요하다는 거죠. Kind of kind of 그러면 거기에서 잠깐이라도 어, 여러분들이 세신자나 혹은 학생들 붙잡고 어, 포럼을 해도 됩니다. The 예, 짧은 얘기에 이 각인된 거싹 바뀔 수 있어요. Words, 누가 뭐라고 얘기냐 따라서, 아이들은 바뀌기도 합니다. On who says what, our can 대부분 사람들은 어, 얘기를 하는데 각인된 걸 바뀌게 하지 않고요. 잘못된 각인 들어가도록 할 경우가 있어요. Imprint, 왜, 여러분이 뭣도 모르고 그냥 얘기 나와가지고 왜 이런저런 교회 뭐 얘기 안 좋은 얘기를 하자면 그 애들이 듣고 있거든요. That, the the 그 굉장한 각인데요 근데 또 여러분이 뭐 어쩌다 보면 뭐 은혜 받은 거 얘기를 막간증하면요 애들이 귀 옆에 지나가다 듣는데 그거 각인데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So these kind of things are very important. 그리고 여러분이 이게 미션 홈에서 또 미션 홈을 안 만들더라도 집에서 모임을 할수 있잖아요. 예, 조금만 말씀 집중해도 뿌리 내려요. 다 같은 말이지만은 실제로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될 거냐. 그러면서 조금만 기도에 대한 얘기 해 주면요. 이 사람은 체질이 바뀌게 됩니다. About how they pray, then their will 사실은 여러분이 나이 들수록 아침에 조용한 시간이 없으면 어, 여러분 분명히 병답니다 네, 예, 젊었을 때는 모르는데요. 여러분이 아침에 여유 있는 편안한 시간이 있어야 건강도 유지할 수있습니다 네, 대부분 그런 사람들이 오래 살다니 건강하게. 자 아이들에게도 이거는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미션홈을 제일 잘한 데가 어디죠? 로마서 16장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자 로마서 16장에는 중직자들이 뭘 했습니까? What did the offices, 16, do? 중직자들이 전도자와 렘넌트의 호 자의 역할을 했어요. h o n o r a 분 한번 해 보세요. So 로마 시민장에 있는 중직자들은 전도자와 렘넌트의 영역자 역할을. The church office of Romans 16, they were a fellow worker to the remnants and the evangelists. 그러고 식구인 역할을 했던. And also the role of a host. 자 하나님께서 이 보호자 역할하는 이 사람에게는 이걸 주실 수밖에 없어요. Now to those who play the role of being a patron, God had no choice but to give them the covenant. 그렇죠. Isn't that so? 원약을 주실 수밖에 없어요. That God was compelled to give the covenant to them. 이 전도자의 렘런트의 사에의동역자가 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이분들에게 일을 해야 되니까 건강을 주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로마 신문장 사람들입니다. 식주인 역할을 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경제를 주실 수밖에 없죠. 어떤 면에서는 경제를 주셨다기보다는 에, 경제력을 주신 거죠. 요게 로마 1 1장의 미션홈입니다. 어, 그렇다면 여러분들께 편안하게 한번 실천해 볼 필요 있습니다. 우리 그, 저, 정승훈 목사님이 미션홈 잘하고 있는 분들 좀 찾아내 볼 필요 있어요. 지금 이만우엘 서울교회만 해도요 미션홈 잘 하고 있는 사람 이 있습니다. Then, Jung, there is a need for you to 이런 좀 생생한 거를요 영상 찍어다쉬는생간을좀 보여 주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 사람들이 보고 살아나요. 많은 장로님 그렇게 합니다만우리좀 장로님들 보면요. 어느 지역에서 지역에도 모범적으로 하고 이게 이 사람들을 모아 가지고 인재들 모아 가지고 미션 이런 사람들 많아요. 또 장노님한 분은요, 인재들만 계속 불러가지고 믿음을 심어요. 어, 그중에서 뭐 이렇게 법조인도 나오고 고, 공무원이 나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Uh, 어, 예를 들어서 말이죠. 부산에서는 그, 신경질을 안 쓰는데 부산에 있던 아이가 서울 올라왔어요. 아 no 어, 얘가 공부 잘하는 아이인데? 그, 이제, 행정고시 시험치에 떨어진단 말이에요. 본인이 포기를 한 거에요. So 그러니까 우리 장모님이 불러가지고 힘든 거에요. 그 다음 쳤는데 점수 잘 나왔어요. 잘 나와가지고 공무원 중에서도 아주 좋은 자리에요. 쓰임 받는 이런 걸 보면서요. 이렇게 중지치 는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거 시작하셔야 돼요. 뭐딴거 그렇게 할거 이거는 주일안 해도 토요일이나 일 평일에 하면 돼요. On Sunday, on just, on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이드로 장로. 모세를 보호했는데 훗날에 모세가 어떤 일을 했냐 아실 거아닙니 사실은 이 이드로 장로는 그걸 정확하게 내다보고 한건 아니요 모세라는 사람을 보호를 한 겁니다 라합 보세요 정탐꾼을 보호한 거예요 진짜 호자지요 받아보세요. Look at 그 위기 속에서 선지자를 보호한 거예요. 이보다 더 귀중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이 사라밧 가부 보세요. 이 먹을, 먹을 것이 없고 큰 흉내 들은 나라 재앙 당했을 때이 사람이 엘리야를 보호한 거예요. 이 순남 여인 보세요. 이 부부가 엘리사를 보호했고요. 그러고 이 베베라는 사람 보세요. 나와 모든 전도자의 보자다. 얼마나 이 감사한 일입니까. So so for... 이 사람들이 딴 걸가 보행게 아니고 베베도 은약을 전달한. 보호자예요. 아마 여러분이 에, 조용한 가운데 이거 시작하시면요, 하나님이 진짜 축복 받을 겁니다. If you begin this, God's real 이거 많은 시간이 드는 거 아닙니다. It take much time to do this. 에, 많은 시간 드는 거 아니고 옛날에 저는 부교기를쓸 때. 우리 집에 부를 수 있는 상황이 못 되잖아요. 교회 When I was, in pastor, I was a p so 이렇게 조금조금 a 얘기했는데 그만 가지고도 역 t i o 요 근데 사실은 미안한 거는 그때 대충 했는데 그게 지금까지 응답 So I kind of c a 자, l e d t 출애굽의 역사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네 명이 이룬 루 거예요. 이드로 여수아 갈렙 라합. 이네 명이 동력을 했는데 모세까지 합쳐 다섯 명 아닙니까? 이 사람이 출애굽의 역사인 거예요. 갈멜산의 사건, The on 도당승의 축복. 이거는 세 사람이 동력을 한 거예요. 누굽니까? 엘리야와 엘리사 오바다입니다. Elijah, Elijah 여, 여기에 특히 동역자의 축복을 인 중위자가 오바다입니다. 특히 세명 중에 오바다입니다. 저는 이 사람 보면서 참 신기한 사람이다 싶습니다. Really 아합 왕의 신하요. 아하왕이 가장 싫어하는 엘리야의제자요 아하왕이 선지자 죽일 때 선지자 100명 보호한 국내 대신이라갈멜산 전투 일어날 때 중개하고 다리를 놓은 사람이 이오바다요 이백 명을 숨겼는데 나중에 성경에 보니까요 도단성 운동으로 바뀌었어요. Prophets, on, Bible, 여러분 이런 축복을 성경에 확인만 해도 얻다 봐요. 저는 어느 날 책을 읽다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거 시간을 아끼고 내 시간표대로 다 이렇게 해야 되겠는데, 이게 생각했어요. 아, 그런 마음이 간절해지더라고요. That I was and to do 이렇게 해서 시간표를 짰죠. So 실천이. 이틀은 돼. Then I 일 만에 안 돼요. Days, 그 u t f o 좀나약한가 봐요. 이게 딱짜놨는데그 실천이 안 된다니까요. 그런 데 나는 그게 간절했어요. 훌륭한인물들이다밤이다 시간 잘관리했잖아요왜 나는 그게 안 되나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나는 그걸 언약으로 잡았을 뿐인데 어느 날 지금으로부터요 한 20년 전에 20년 전부터 지금까지는 저는 완벽하게 스케줄에서 움직여야 돼요. 나는 이게 호주모예요. 스케줄표를 항상 가져다녀요. 안 아, 그러면 실수예요. Not, 오늘도 이걸 내가 대충 봐가지고 나 이거 끝나고 집에 간다 생각하겠네 Then, it, so 오는데 우리 비스가 무슨 이거 끝나고 나면 저 중고등부 사역자 이술내또 있다는 거라 생각을 못한거예요이방국 너를 보면 실수합니다. <목소리도> 여러분이 은약만 잡았는데도 하나님은 성취하신다. 저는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보세 여러분 어떤 축구가 되는지. 사실은 모르게 에스더, 친척 아닙니까? 다니엘, 그 다음에 세 청년, 그리고 선지자와 그 제사장과 이런 사람 한열명 나와요. 이 사람들이 동력을 한 겁니다. 이 사람들이 동력 했는데 바벨론에서 기적 같은 일벌이지, 도저히 길이 없는데 하나님이 왕을 감동시켜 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을 돌아오게 만듭니다. 자, 하나만 더 봅시다. Let me give you one more 마가다락방에서 은, 은혜를 받은 거예요? Grace marks room. 은혜만 받고 독력을 했을 뿐인데, 4경기 18장 1절 4절에 바울이라고 하는 진짜 전도하는 사람을 만났어요 로마 복음에 쓰임 받을 만큼 하나님이 축복하셨습이 동역자를 말합니다. 이런 축복들이 싹 미션 홈에서 다 이루어진 거예요. 자. 이 사람들이 식주인이 됐단 말이에요. 물론 출애굽 시대에 이더로. 이스라엘이 가장 어려움 당했을 때에 오바다. 로마 복음화에 굉장한 영향을 준 가이오. 요사람의 특징이 전부. 식주인 역할입니을이다이세때가나오 응답 받는 미션 홈입니다. 자, 이럴 때 어떤 결과가 나오냐. Now, kind of to, 로마서 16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분사단이 너희 발 앞에 무릎 게될것이다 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여러분이 가시는 곳에 사단이 무릎 꿇었다 말은 하나님의 나라 임했다 go, 이게 지금 미션홈의 길입니다. 그래서 중행자 여러분 은이양 한평생 사는 거 하나님의 참 깊은 축복을 받고요. 이 길로 조리하시더라고요. So,